열두 시 반입니다 벌써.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저기. 아, 진짜 올라가기 싫다.
백 도씨 끓인 물로 맛의 깊이를 바꾸고 백 도씨 스팀 살균으로 깨끗.
벌써 밤이다. 신정, 신창, 신창국밥.
잠깐만요.
아직 덜 익어가지고 너무 쉽니다. 망고를 세 개를 사서 잘랐는데 너무 셔요. 아직 덜 후숙돼가지고 뭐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. 동생이 어제 용돈 오만 원을 주었는데요. 이거를 쓰자니 미안하고 안 쓰자니 쓰고 싶고 고민입니다. 아침인데, 아니 아침은 아니고 열두 시 반입니다 벌써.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 싫다. 네, 그래도 한번 부산 왔으니까 가보겠습니다. 저쪽 방향에 부산역이긴 한데 가볼게요. 버스. 아, 배가 너무 불러서 걸어가고 있어요. 해안도로 해안 산책로가 있네. 이 킬로미터.
진짜 예뻐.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저기 흰여울마을인가 저기? 저기 가겠습니다. 길이 끝나네. 드디어 도착. 저 무지개타 다리로 내려와도 되지만 전 수변공원 따라서 쭉 걸어왔습니다. 돌. 아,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올라가기 싫다. 하지만 올라가겠습니다. 아, 경고를 다 봤기 때문에. 아씨, 올라가기 싫다. 아이씨, 다 올라왔네요. 뭐야. 아휴, 깜짝아. 아, 다 왔다. 부산 미세먼지 보통이라고 했는데, 아, 마스크 잘 쓰고 다녀야겠습니다.
배들의 주차장이었구만, 여기가. 그래서 배가 이렇게 많은 거였어요. 루프탑으로 올라가 볼- 여긴데 음료수를 못 들고 올라오겠다. 어, 되게 좋다. 유리돼 있어서 바람도 안 불고 딱 좋은데. 하지만 내려가서 먹겠습니다. 네, 내려가는 게 너무 무서워.
이번 정류장은 부산보건고등학교입니다. 다음은 파티입니다.
응.
타와 스테이크 샐러드입니다. 이게 와규였나?
어, 와규야.
음, 오케이, 맛있게 먹어요.
왜냐면은 원래 나 여기 이럴 때 그거였거든.
우와.
공사 중이었거든.
와, 부산 야경이네. 홍길동이 된 것 같아.